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 스윗홈 황팀.
김 팀장입니다.
네.
어, 어디 보고 오셨어요?
오늘 저희 이 차장님께서 대자동이라는 곳에 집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음, 음, 네,
어, 집이 뭐 아담한 사이즈에 저는 괜찮았는데 어, 우리 김 팀장님께서 어, 삼송 진입 가까운 원흥동 쪽에 또 있다고 해서 나와봤어요.
음, 네네, 음, 네. 음.
준비 많이 하셨죠?
아, 그럼요.
네.
항상 이제 최고의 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요.
네.
어, 대자동 같은 경우도 서울 진입이 가깝고 삼송 진입이 가까워서 좋은 위치에 있는데, 여기는 어, 고양시 원흥동이에요.
원흥동.
예, 삼송역까지도 가까이 있지만 뭐 도보 이용은 불가능하시고, 대신 원흥역을 걸어서 십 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는, 예, 직선거리로 팔백 미터예요.
와. <laughs> 네, 너무 좋네요.
네네.
<laughs>
연신내까지 차량으로 한 오, 육 분 정도에 아마 진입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자, 일단 먼저 내부를 한 번씩 둘러보실 건데요.
네.
주차장은 현재 백 퍼센트는 다 돼 있고요.
네.
여분의 공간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여분의 차량도 이면 주차를 이용해, 이면 도로를 이용해서 주차 가능하실 거예요.
네.
들어가시기 전에는 우리 뭐 기본이 되어버린 무인 택배함.
아, 네.
음.
무인 택배함이 굉장히 크네요.
네. 세대별로 하나씩 다, 네, 큰 사이즈의 택배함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네.
자, 안으로 한번 이동할까요? 자, 전실 앞에 올라오셨는데요.
음. 음.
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이고. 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어, 전실은 좀 많이 넓게 뽑아놨어요.
음, 공간이 꽤 크네요. 음.
네네. 삼중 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고요.
네.
예, 망임이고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자, 안으로 들어가시죠.
우와. 우와. <laughs> 어, 너무 예쁘네요.
거실 폭 어떠세요? 네.
아, 여기 집이 어, 너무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음. 음, 인테리어도 많이 고급스럽고요. 예, 거실의 폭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네, 육 인용 소파가 저희가 디피를 해놨는데 요거조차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음, 그러네요. 음, 네. 그러네요.
네.
음,
거실에 에어컨, 안방 에어컨도 좀 이따 보실 거고요.
네. 네.
어, 이 바닥재는 뭔가요?
바닥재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음, 폴-,
음, 안타깝게 줄눈 시공은 안 됐는데 그거는 분양 받으신 분이 하셔야 되겠네요.
음. 그럼요. 줄눈 시공 같은 경우는 뭐 어렵지 않은 공사이기 때문에 뭐 예쁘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방 먼저 보실까요?
네. 아, 안방 폭도 되게 넓으네요.
네, 안방에, 어, 창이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가 상당히 우수해요.
네. 네.
안방 사이즈도 많이 넓어서, 네.
그러게요. 음.
음, 킹 사이즈 침대가 디피로 되어 있는데 공간이 많이 남죠?
그러네요.
예, 붙박이장에 들어간다고 해도, 네.
음. 그러게요. 예, 이쪽 공간에
아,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건데요. 안에는 기본적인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추가적으로 어, 붙박이장을 놓으신다고 해도 안방 공간은 충분하십니다.
네.
네.
사이즈 너무 좋으네요.
네네. 자, 안방에도 말씀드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음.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해 보실까요? 방금 말씀드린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아, 네.
작은 미니 선반장이 들어가 있고요.
네, 어, 되게 그냥 딱 규모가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인데 저는 옷이 많아서 <laughs> 여기 모자라요.
네네네. 말씀드린 붙박이장을 추가로 설치하시면은 충분한 옷에 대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그러게요. 네.
자, 우리 부부 욕실.
음.
우리 둘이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넓어요.
<laughs> 어, 꽤 크네요.
이거는 간단한 샤워가 아니라, 어, 뭐 충분히 메인 화장실로 이용할 수 있는 폭과 넓이가 있어요.
네.
예. 타일도 빗살무늬 엠보싱 스타일의 굴곡이 있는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 어, 화이트 톤의 수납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으로 상당히 밝지요.
<laughs>
우리 고등학생 자녀를 한번 두고 계시니까, 예, 고등학생 자녀의 방으로 적합할 것 같아요.
네. 네. 이 방 쓰면 너무 좋겠네요. 네.
사이즈는 어때요? 침대, 또 학생 책상, 책장 괜찮게 나오겠죠?
어, 네. 충분하네요. 음.
네네. 자, 방에서 나오시면서 주방을 보실 거예요. 어, 냉장, 어,
네. 주방이 어, 너무 커요. 완전 크고 좋은데요.
그쵸? 음, 저도 살림하는 남자로 주방 큰 거 좋아해요.
<laughs> 네.
<laughs> 냉장고 자리가, 네, 양문형이 두 대가 들어가면은 약간의, 네, 네네.
음, 약간은, 예, 할 것 같아요. 요거 사이즈 재주세요.
자, 지금부터가 주방의 하이라이트예요. 많은 수납장을 가지고 있어요.
아, 좋네요.
이런 수납 공간, 밥솥, 렌지.
음, 음, 음.
자, 작은 공간까지도 수납 처리를 해주시는 이런 센스. <laughs> 싱크볼은 뭐 기본적인 사양이고요. 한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자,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에스케이매직 제품, 파세코.
네.
네.
파세코 후드 들어가 있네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기본 제공인가요?
저는 네. 네, 기본 제공이고요. 식탁 위에 인덕션이 한 구가 올라가 있고 당연히 식탁 밑으로 수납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요 부분이 이제 이 주방의 폭이 넓어서 그런지, 어, 이렇게 길게 아일랜드 식탁을 했는데도 공간이 참 많이 남고, 어, 여기서 좋았던 건 이 식탁 자리, 어, 육 인용 식탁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네. 네, 네. 네. 육 인용 식탁. 육 인용 식탁이 배치가 됐음에도 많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방이 너무 감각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그러게요. 음, 그러네요.
자, 창문 자체도 환기가 충분히 될 수 있게 와이드 대형 창문이 들어가 있고요.
어, 와이드한, 음, 네. 네.
이제 넓은 다용도실. 자, 들어가 보세요.
어, 다용도실이, 어, 길게 되어져 있는데 폭이 그렇게 막 넓은 건 아닌데 그냥 적당히 쓸만은 할 것 같아요.
음, 네네. 지금 배치되어 있는 가구를 보셔도 세탁기가 들어간다고 했을 경우에도 이제 움직이실 수 있는 동선이 그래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네.
음. 네, 충분히, 예, 그 정도는 돼요. 음.
일반적인 다용도실보다는 약간 더 넓은 폭.
음.
네. 자, 방 세 개 구조의 마지막 방인데요. 현관 옆으로 되어 있고요.
음.
이런 제품은 다 디피이기 때문에 요게 다 철수가 됐을 경우에는 방이 좀 더 넓어 보이고, 네네.
아, 일단은 뭐 방 사이즈가 막 그렇게 작지는 않으네요.
음.
음, 이쪽에, 어, 침대 하나 딱 놓으시면 좋고, 이쪽에다가 책상 놓고 가능, 가능한 사이즈가 나오네요.
네. 네네. 옷, 옷장과 책상까지도 배치가 가능한 규모는 확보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여기가 그러면 이제 메인 욕실이겠네요?
네, 우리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
음.
자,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폭이 있어서 네, 자유롭게 움직이 샤워 가능하십니다.
네, 네. 음. 네.
음, 수납장 와이드하게 많은 수납 가능하고요.
음, 들어가져 있고. 음, 음.
선반 잘 들어가 있죠.
네, 그러네요. 음.
이 집에 한 가지 또 특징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작은 창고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아, 아,
숨어 있,
숨겨놓은 공간이네요.
뭐 결코 작지 않은 규모로 선반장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안 보이고 싶어하는 짐들을 보관하시기에는 최적의 장소 같아요.
음, 그러네요. 음.
네. 집 내부 구조는 잘 둘러보셨죠?
아, 네. 아, 너무 예뻐요, 집이.
음. 네, 예쁘고 규모가 좀 있기 때문에.
네. 아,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이 집에서 저희가 이제 연신내로 가야 되는데, 어, 어떻게 교통이 되나요?
음. 음. 일단은, 어, 원흥역이 직선거리로 팔백 미터, 아까 말씀드린 십 분에서 십이, 삼 분 내에 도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지하철 삼 호선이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에는 연신내로 진입하는 원당에서 올라오는 대로가 하나 있어요.
음.
그 앞에 가시면 버스 노선이, 음, 네, 다양하고 광역, 심야 광역버스까지 있기 때문에 늦은 시간 교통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 다양하게. 네. 아, 그러면 이제 뭐 교통은 그 정도면 뭐 워낙에 좋은 요충지이고요.
음. 더 좋은 장점은요, 자가용 이용이잖아요. 요즘 세대는 자유로까지 직선으로 오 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아, 차량이 밀리지 않는 단서를 달아드릴게요.
아, 네.
<laughs>
<laughs> 네. 아, 뭐 교통도 너무 좋고, 그러면 이제 생활 인프라는 어디로?
네. 네네. 생활 인프라는 이 주변에 일단 스타필드 고양이 있고요.
음,
아, 농협 하나로 클럽 대형으로 하나가 또, 어, 다, 네네네.
네, 봤어요. 어, 엄청 크더라고요. 네.
그 옆에는 또 이케아가 바로 앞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뭐 요즘 워낙에 핫하죠.
음. 네.
핫플레이스 삼송 바로 옆에인 건데.
맞습니다. 삼성과 인접해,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삼성의 생활권을 그대로 같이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여기 어, 도대체 실평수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네.
제가 보기엔 꽤 큰데.
음, 일단 단지 자체는 다섯 개 동이고요.
네.
사십 세대.
네.
예, 그리고 이 내부의 실평수는 약 삼십 점 오 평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작지 않은 공간이죠.
네. 아, 그러면, 아, 너무너무 입지 조건, 뭐, 교통 이런 뭐 생활 인프라 뭐 다 좋은데, 분양가예요.
네. 음. 네. 분양가.
얼마일까요?
음, 분양가 같은 경우도 요게 도심에 인접해 있는 빌라로서는 높지 않아요. 이억 후반대면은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아, 이억 후반대에 삼송 인접해 있는 이 정도라면, 어, 너무 좋은데요.
맞습니다.
네.
삼송 생활권을 가진 동네에 이 정도의 빌라라면은 예, 누구나 탐을 낼 만한 그런 매물이 되겠어요.
아, 너무 좋네요. 음, 그러네요.
네.
네. 아, 오늘 저희가, 어, 대자동 쪽하고, 어, 삼송에 가까운 원흥동하고 집을 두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음.
음, 우리 의뢰인이 연신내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데에서 전혀 무리 없는 입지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저희가, 어, 이렇게 항상 의뢰인의 의뢰를 받아서 아주 좋은 스위트홈을 마련하실 수 있게끔 언제나 발품을 팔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에게 힘이 되는 구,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